남자들이 정말 크게 착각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이별에 대해서. 남자 중에서는 여자가 붙잡았을 때 마음이 약해지는 타입인 남자는 극히 일부분이에요. 거의 극소수입니다. 열 명 중에 한 명도 안 될 거예요. 근데 여자 중에서는 붙잡으면 약해지는 여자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한 번쯤은. 여자친구랑 월요일에 헤어지고 수요일에 붙잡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답변을 했다, 상대방이. 그러다가 오늘 다시 연락을 했는데 계속 모르겠다라고 해서 본인이 다시 잘하겠다라고 했더니 계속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만 한다. 언제쯤 연락을 해봐야 될까? 보편적으로 저는 상담을 할 때 상담을 신청하신 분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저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현실적이고 사연자 본인을 위해서, 길게 놓고 봤을 때 본인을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답변을 주로 하는 편인데, 본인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한번 다시 곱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본인이 언제쯤 연락을 해봐야 될까요에 대해서 이렇고 저러니까 이때쯤 연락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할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지금 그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본인이 먼저 알아야 본인이 연락을 할지 말지, 그리고 언제 연락을 할지가 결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선적으로 그 여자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유추해보자면은, 남자들이 정말 크게 착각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이별에 대해서. 아니면은 연인 관계가 위기에 닥쳤을 때, 닥치기 직전 그 상황에서 남자가 크게 착각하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는데, 남자 기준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내가 그 사람이 정말 이제는 있던 정 없던 정이 다 떨어지고 내 스스로 확신이 딱 생기는 그 순간에 헤어지자 이거거든요. 근데 여자는 만나는 과정 속에서부터 헤어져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고민한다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근데 이때 남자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남자 중에서는 여자가 붙잡았을 때 마음이 약해지는 타입인 남자는 극히 일부분이에요. 거의 극소수입니다. 열 명 중에 한 명도 안 될 거예요. 근데 여자 중에서는 붙잡으면 약해지는 여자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한 번쯤은. 본인도 지금 한 번 헤어진 거잖아요. 한 번, 딱 한 번 처음 헤어진 거잖아요. 이게 진짜 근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 본인이 이별 통보를 받든 뭐 시간을 갖자는 얘기를 들었든 어쨌든 불리한 상황이잖아요. 이 관계 끝이 보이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본인이 지금 그 여자한테 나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내가 더 잘하겠다, 앞으로는 그런 잘못 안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쨌든 붙잡는 거잖아. 그러면은 본인이 좋아서 본인이랑 다시 만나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붙잡는 그 애절한 모습에 마음이 약해져서 다시 한번 만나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그 여자가 이때까지 본인을 오백 일 넘는 시간 동안 만나왔던 그 감정이랑은 전혀 다른 감정으로 본인이랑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거지, 본인이 이때까지 그 사람을 만나왔던 감정을 똑같이 유지하면서 본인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여자한테는 없어진 상황에서 본인이 단지 붙잡는다는 이유만으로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걸 지켜보고 있는 본인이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지. 그걸 보면서 옛날처럼 내가 이때까지 얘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내가 소홀한 것도 있으니까 얘가 지금 당장에 나한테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감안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얼마 동안 지켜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 여자 마음. 이미 마음이 뭐 떴다라고까지는 얘기를 못 하겠는데 변심은 생겼잖아. 본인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이 그 사람을 보면서 그걸 얼마 동안 지켜봐 줄 수 있는 거냐. 그거는 본인이 다시 그 사람이랑 연이 닿는다고 해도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초래될 거라는 걸 뻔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눈에 보이는데, 본인한테 그 사람한테 언제 연락을 한번 해보세요, 이때 연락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시간을 갖자고 그 사람이 얘기를 했으면 저는 그때부터는 연락을 안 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시간을 갖자고 했는지를 아니까. 그리고 한 가지 마무리로 덧붙이자면은, 그 여자가 붙잡으면 약해지는 스타일이 맞다면 그만큼 마음이 약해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한 것도 헤어지자는 말을 돌려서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진짜 아닌 것 같으면 칼같이 끊을 수 있는 여자였다면 애초에 본인한테 헤어지자라고 얘기를 했겠지. 애초에 붙잡으면 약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말을 돌려서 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굳이 거기다가 대고 더 잘하겠다, 예전처럼 돌아가겠다 라고 해봤자 본인한테 다시 돌아올 수는 있겠지만은 그걸 버티는 본인이 더 힘들어질 거라고. 그래서 저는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대부분의 커플들이 사귀다가 헤어지는 상황이 이제 닥쳤을 때 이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남자가 헤어지자고 얘기하는, 일방적으로 헤어지자고 얘기하는 경우는 논외로 하고, 여자가 남자한테 먼저 헤어지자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예요. 붙잡으면 다시 잡히냐, 아니면 붙잡아도 얄짤없이 돌아가느냐. 근데 붙잡으면 다시 돌아오는 경우에 여자들은 본인에 대한 마음이 있어서 돌아오는 경우보다는 자기 마음이 약해져서 한 번은 안쓰러운 마음에 다시 기회를 줘봐야겠다라는 마음일 뿐이지 그 이상의 감정은 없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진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할 자신이 있으면 모를까. 그것도 저는 남자 입장에서 할 짓이 못 돼요. 피말립니다, 그때부터는. 그러니까 그거를 나는 겪어봐야겠다. 그게 정확히 어떤 느낌인지 다음번에도 이런 상황이 안 생기려면 지금이라도 겪어봐야겠다 싶으면 뭐 울고불고 매달리고 그 사람한테 있는 말 없는 말 해가면서 매달려 보세요. 근데 굳이 나는 이거 안 해도 어떤 느낌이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예상이 된다 그러면 안 하는 걸 추천하죠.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상담 신청한 사람을 생각하지 그 상담 신청을 한 사람이 만났던 사람까지 생각하면서 뭐 상담을 하긴 하지만 그 사람이 저한테 직접적으로 상담을 해달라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당사자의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는 게 더 커서 본인을 위해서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죠. 겪어보고 싶으면 겪어보세요. 남성분들이 들으시기에는 거의 이해하기가 힘든 수준일 정도로 저게 사람인데 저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까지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약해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를 이때까지 만나왔던 그 감정이 별로 없는 상태인데 내가 안쓰럽고 매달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만날 수가 있나라는 의문이 들 거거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도 관심이 있고 아직까지는 마음이 남아있으니까 만나는 거 아닐까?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럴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때 내가 그 사람이랑 재회했던 시기를 되돌아보면은 딱 보여. 그때 당시에는 그 사람의 눈을 보면서 못 느꼈던 것들이 시간 지나고 완전 그게 딱 끝나야지 보이는 거야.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야. 아, 그때 걔가 그래서 그런 눈빛이었구나. 그래서 그런 말들을 나한테 했었구나. 이런 게 지나고 나니까 보이더라고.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는 마음이 없는데 그걸 만날 수가 있나? 근데 여자 중에서는 헤어지고 싶다는 마음을 계속 품고 있으면서도 그 사람이랑 사귀는 사이로 남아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걸 꼭 남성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게 정말 지나고 나면은 와, 씨발 내가 그렇게까지 이 사람을 만났어야 됐나 싶을 정도로 후회가 막 밀려온다니까. 이게 자존심 상하는 일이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하지 말라는 거지. 마음이 없는 사람을 그냥 내 옆에 앉혀두는 것밖에 안 돼. 이 사람은 딴 데 보고 있고 딴 생각하고 있는데 나만 이 사람 좋다고 옆에 두고 있는 꼴밖에 안 되잖아. 그게 진짜 시간 지나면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마음이 없으면 그냥 옆에 두기도 싫잖아. 근데 여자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라도 옆에 두는 게 여자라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내 옆에 두면서 시간 지나고 상처받는 일은 뭐 굳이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